원일, 내가 너한테 편지를 쓰게 될 줄이야. 넌 나의 과거의 모든 것을 알기에 정말 이게 어색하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조금씩 변해가는 내 모습을 보면서 정말 기쁨이 넘치고 삶이 더욱더 즐거워졌는데 이 또한 너에게도 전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전도 집회에 초대하고 싶은 거야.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기쁨을 전하고 싶지만 우선 당장 네가 많이 생각나더라.
안녕하세요, 원일 형제님. 저는 하늘 형제와 같은 순의 순원이에요. 하늘 형제님의 인도로 주님의 터치가 원일 형제님에게 이루어지길 기도할게요.
저는 세상 삶이 지치고 힘들 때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크게 위로받았었어요. 원일 형제님께도 그러한 평안을 얻으시길 기도할게요. 축복합니다.
너도 하나님을 알고 전에 알지 못했던 하나님 안의 삶, 기쁠 때 기쁨을 고백해 배가 되고 슬플 때나 힘들 때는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하소연하듯 기도하여 그것들이 치유되고 평온해지는 이런 경험을 너에게도 알려주고 싶어. 오늘 와줘서 정말 고맙다. 우리 하나님 믿고 천국 가자. 하늘이가.